예. 여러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현재 을지훈련 기간 중에 과연 이 청문회가 을지훈련을 방해한 거 아니냐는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근데 이 청문회와 을지훈련은 전혀 양립할 수 없는 게 아니라 양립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저희들이 행안위에서 이 자료를 준비하신 분들이 을지훈련 기관에 속한 전 기관이 준비하는 게 아니라 해당 직원분들이 자료를 준비하고 있고, 또 조금 전에 우리 윤건영 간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을지훈련 기관의 기관장들이 참석했던 사례도 있고, 또한 우리가 그걸 배려해서 기관장들은 오후에 참석하도록 했기 때문에 이 청문회 때문에 을지훈련이 전혀 방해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하나는 이 청문회가 맹탕 청문회인지 뭔가 결실을 내는 청문회인지는 오늘 결과를 지켜봐야 됩니다. 우리는 국민적 의혹이 있기 때문에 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차원에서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맹탕 청문회라는 선입감을 가지고 임하지 마시고 뭔가 우리가 국민 앞에 진실을 밝히겠다는 자세로 임해 주셨으면 생각이 듭니다. 우리 조금 전에 우리 배준영 의원님께서 말씀한 것처럼 이 정부는 마약 수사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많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백해룡 경정이 경찰 역사상 두 번째 역대급 마약 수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정부 기조에 맞춰본다면은 승진을 해야죠. 근데 승진이 아니고 좌천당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문회가 알차게 진행될 수 있도록 뭔가 밝히겠다는 자세를 임하기를 제가 부탁드리고, 저는 개인 자료 요청을 좀 하겠습니다. 관세청과 서울 인천세관이 작년 8월부터 11월까지 리스 차량 현황과 그 사용 현황에 대한 자료를 오후까지 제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